아우, 확 진짜 진짜 싫어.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얼굴 이쁘게 생겼네. 인물값 하겠다. 네. 응? 근데 나 방구부채 넣기 전에 먼저 좀 한마디 먼저 뭐 좀 물어볼게. 언니야. 어, 언니 아까 딱 들어와서 앉는데 이거 카메라 켜기 전에부터 우리 집에 딱 들어왔잖아. 그때 앉자마자 언니 뒤에 어떤 여자 하나가 쫓아 들어오는 거야. 어? 근데 피투성이야, 몸에 피투성이. 집안에 이제 누가 돌아가신 분이 얼마 안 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본인하고 직계도 연결돼 있는 사람 같아. 본인은 여기 신당에, 이 깨끗한 신당에 들어오는데 피투성이 여자가 따라 들어올 정도면 어, 한이 많고 원이 많고 이런다는 뜻인데 분명히 내가 봤을 때는 본인하고 연결돼 있는 사람이야. 본인을 이렇게 찍고 애기가 엄마 옷자락이 잡는 것처럼 졸졸 쫓아다니는 것처럼 있지. 본인을 그렇게 졸졸 쫓아 들어와. 누구야? 알아?
아마 저희 언니일 거예요.
언니가 언제 죽었는데? 언니가 죽었어?
네, 언니가 삼 년, 삼 년 전쯤에 교통사고로 좀 먼저 갔어요.
음. 꼭 있잖아. 미친년 산발처럼 생겼어. 미친년 산발 마냥. 머리가 이렇게 푹 헤쳐져갖고 온몸이 피투성이야. 온몸이 피투성이. 근데 언니 진오귀 같은 거 안 해줬나?
네.
언니가 교통사고로 죽었다 그랬잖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언니가 교통사고로 죽은 것도 죽은 건데 언니가 뭐 남자친구라고 그래야 되냐, 뭐 신랑이라고 해야 되냐 그런 사람이 있었어?
네.
응? 근데 시집은 간 거는 같지는 않아.
언니가 결혼식 하기 한 이 주? 이 주 전쯤에 교통사고가 났어요.
아, 결혼식 하기 전 이 주 전에 돌아가신 거야? <gasps> 사고로?
네.
혼자 어디 가다가?
네, 혼자 퇴근하다.
아, 본인 집에서 자면서나 뭐 이런 거 못 느꼈어? 누군가 꼭 나를 쫓아다닌다, 누가 날 쳐다본다, 이거 못 느꼈어? 어? 본인 주위에 엄청 쫓아다녀. 근데 살아생전에 둘이 친한 것도 친한 거지만 언니가 본인한테 샘도 많이 느꼈던 것 같아. 샘. 응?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해줄게. 할머니가 그래. 아, 나 또 오랜만에 촬영하는데 점사 보기가 싫어. 왠지는 네가 더 잘한대.
뭐야 그게?
그러니까 제가 친구 집에 가서 이제 하루 자는데 그 자, 자고 있는데 갑자기 친구 아버님이 들어오셔갖고 제 몸을 막 이렇게 만지시는 거예요. 저는
음. 근데 가만히 있었어?
알고 있었는데 그냥 자는 척 하다가
응. 예! 네가 무슨 사는 척을 했니? 너 그거 한 번 아니었지? 너 그거 네가 즐기고 있잖아.
즐기는 건 아닌데.
장난하니? 무당집에 와서 거짓말 할 거야? 너 즐겨. 너 내가 또 하나 얘기해줄까? 너 잠자리 좋아하지?
네.
어. 너 네가 더 좋아해. 남자가 막말로 얘기해서 잘나고 안 덤벼도 넌 짜증내. 근데 자, 친구네 아빠? 이것도 말도 말 같지도 않은 개 같은 사연이지만, 어? 너 입장에서는, 우리 김씨 기준이 입장에서는 답답하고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여기에 신청을 했겠지만 나는 참 그렇다. 이런 사연을 갖다가 신청을 하는 그 막장 드라마 찍는 것도 아니고 간절하니까 왔겠지. 자, 근데 아버지가 만졌어. 그 아저씨가. 근데 만졌는데 왜 가만히 있었어? 나 같으면 일어나서 깃방댕이로 때리든가 밟아 뒤지 죽이든가 했을 거야. 근데 왜 가만히 있었을까? 무서워서? 네 나이가 어려? 아니야. 너도 즐겼어. 어? 여기서 거짓말하려고 솔직히 얘기해 그냥. 어? 너도 모르게 네 몸이 즐긴 거야. 근데 우리 모르게 자꾸 몸에서 받아들여 그거를. 보니까 너 그거 왜 그런지 알아? 네 언니 때문에 그래. 근데 내가 봤을 때 너 이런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그렇게 오래 안 됐어.
그치? 어? 옛날, 왜냐면 내가 봤을 때 우리 되게 순애 빠지게 살았던 애야. 응? 순하단 말이야 내가 봤을 때. 어? 그러니까 세상 물정 모르는 아이 같아 꼭 보면은. 어? 근데 너 아까 아저씨가 그냥 만졌다고 했잖아. 아니? 너 그 아저씨랑 했지? 이거 계속 봐야 돼 말아야 돼 미치겠네. 그 친구네 아버지가 엄, 지금 뭐냐 아줌마가 있어? 없지? 그래, 없으니까 다행이다 그나마. 어? 근데 이게 웃을 일도 아닌 것 같고 울 일도 아닌 것 같고 내가 지금 너도 모르는 행동을 자꾸 하니 네가 갑자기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할까라는 마음에 여기 온 거잖아. 내가 원래 이랬던 사람이 아닌데 내가 왜 이런 걸까 그런 마음에 온 거니까 내가 그 간절한 마음을 알고 점을 봐줄게. 니네 언니 천도제 해줘야 돼. 니네 언니가 지금 한이 너무 많어. 그러다 보니까 동생, 동생을 쫓아다니면서 그 아저씨가 몸을 처음에 손댔 몸, 그 아저씨가 몸을 같이 섞었을 때도 이건 아니지 아니지 하면서도 너도 모르게 그렇게 됐어. 그리고 너 혼자 되게 많이 울었던 것 같아. 너 혼자 우울증에 빠져서 집안에 갇혀 있었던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근데 그 아저씨가 불러들이고 뭐하면 너도 모르게 자꾸 그 집에 가는 거야.
어? 그 집에 몇 번 갔어 이때까지? 몇 번 그랬어?
한 여섯, 일곱 번?
벌써 길들여진 거잖아. 그치? 진짜 있잖아. 뭘로 한 대 너 확 때리고 싶다. 정신 차리라고. 어? 뭘로 한 대 확 진짜 머리를 치고 싶어. 정신 차리라고. 근데 이게 또 네 죄는 아니야. 이게 우리가 진짜 귀신의 조화란 말이 있어. 그런 걸 내가 너무 무당이기 때문에 잘 알기 때문에 이해는 하지만, 근데 그런 행동을 하는 건 아닌 거야, 아가. 응? 너도 모르게 섹스에 자꾸 이렇게 돼. 어? 그리고 아가 네 얼굴에, 네 얼굴이 아니라 너의 눈을 보잖아. 네 안을 보잖아. 너도 모르는 그런 새끼가 있어. 새끼가. 어? 근데 너는 그걸 모르고 네가 살았다 하는데, 너 남자랑 쉽게 잠자리를 하면은 남자가 잘 뭐랄까 다른 걸 원하는 게 아니라 잠자리만 계속 요구하지.
네. 그래서 이거를 친구한테 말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조용히 넘어가야 되는지.
그 친구랑 제일 친한 친구지. 야, 이거 미치겠다 진짜. 얘기를 해야 되라 그래야 되냐 말아야 되라 그러냐. 자, 얘기를 안 했어. 친구 볼 자신 있어? 없어. 그리고 나 하나만 또 물어보. 혹시 내가 봤을 때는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아. 여기 오기 전에 자살 시도했지. 죽으려고. 응. 대답을 해. 고개를 까딱까딱 거리지 말고. 이거를 네가 한 이유가 뭘 것 같아, 그치? 괴로워서? 내가 왜 그러냐? 답답해서? 자, 네가 답답해서 괴로워서도 있지만은 니네 언니가 너를 또 그렇게 만드는 것도 있어. 같이 가자고. 샘을 느껴, 자꾸 샘을 언니가. 죽어서도 샘을 느낀다고. 왜? 자기는 못했잖아. 어? 내가 봤을 땐 네 언니랑 네 그 형부 될 사람이랑 엄청 사랑했던 사이인 것 같아. 어? 샘을 느껴, 샘을. 하, 그래, 네가 어떻게 보면 남의 가정을 파탄진 거 너도 어떻게 보면 당한 거야. 그 아저씨가 미친, 그 아저씨가 끼지. 어? 썩을 놈이지 아주. 그게 뭐 하는 짓이야, 자기 딸 같은 애한테. 그것도 자기 딸의 친구한테. 그 썩을 놈, 염병할 놈이 아주. 천벌 받을 놈이네 그 새끼가 아주. 어? 어제 혹시 그 아저씨 만났니? 어제도?
그제.
그제? 뭐 좀 좋아 진짜. 근데 저 때려버리게. 예! 이거 사연 신청해놓고, 어? 사연 신청했으면 어제 바로 냈을 게 아니잖아. 일주일 전부터 이거 사연들을 신청을 받, 받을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신청해놓고 네가 여기 그거 마음 때문에 온다고 했으면 그거 해야지. 네가 지금 거기서 그 아저씨 만나고 또 그 짓거리 하고 지금 여기 하루 만에 올 일이냐? 어?
아저씨가
너 돈에 미쳤니 혹시? 아저씨가 돈 주니?
네. 그냥 용돈 하라고 좀 챙겨주셔가지고.
아우, 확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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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 진짜 짠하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어? 그거는 아니야, 애기야. 그렇게 하는 건 아니야. 그거는 진짜 아니거든? 어? 그건 정말 아니니까 제발 정신 이제 정신 바짝 차리고, 어? 정신 바짝 차리고, 너 여기 살기 위해서 왔어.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답을 찾기 위해서 왔어. 그러면은 선생님한테, 그리고 말 그대로 돈이 없어서 삶이 힘드니까 너도 그 아저씨한테 용돈 벌이다 하는 마음에 그렇게 했다는 것도 알겠어. 그래, 무슨 죄가 있겠니? 그놈의 돈이 죄지. 그치만 친구의 아버지잖아, 아가. 그지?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네 죄보다도 그 아저씨가 더 나빠. 어? 그 아저씨는 천벌 받을 수 있어. 근데 그 아저씨가 그렇게 하기까지도 너도 함부로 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야. 네가 단호하게 잘랐으면 그렇게 될 일도 없었어. 알았지? 그러니까 오늘 이 순간부터, 응? 여기 앉아있어도 천리길을 보고 만리길을 봐, 우리가. 그지? 어? 네가 거짓말 눈 가리고 아웅한다고 해도 우리가 모를 거는 아니야. 어? 정신 똑바로 차리고, 너가 어디가 못나서, 어? 뭐가 못났어? 그치? 하나도 못난 거 없잖아. 인물 반반하겠다. 어? 내가 봤을 때는 재능도 많아. 손에 재주도 많고 머리도 비상하단 말이야. 너 그리고 내가 봤을 땐 너 있지? 네가 무슨 일을 하고 다니든 자꾸 뭘 이렇게 그려. 이런 공책 갖다, 에이포 이런 공책 갖다가 자꾸 뭘 그려. 뭐 디자인을 하는 건지 뭘 그려. 그런 일에? 어? 너 이거로 재능이나 부려. 정신 차리고. 어?
네.
할머니야 지금 그래. 네가 뭔 죄가 있냐. 어? 너도 돈에 앞서다 보니까 말 그대로 그러다 보니까 너도 모르게 지금 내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런 조상의 그런 귀신의 영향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야. 니네 언니의 한도 있어. 언니의 한은 꼭 풀어주자. 전화번호 바꿔. 그리고 친구랑도 연락, 미안하다 사죄하고 무릎 꿇고 빌어 친구한테. 어? 미안하다 사죄 빌고. 그리고 똑바로 해. 똑바로. 어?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는 않아. 네가 그러고 나서 나중에 시집 가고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그 죄책감에 어떻게 살 거야? 그치? 너도 얼마나 무섭고 힘들고 고달프니까 너가 안 좋은 네 극단적인 생각도 하고 오죽하면 여기까지도 왔겠어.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 알려주잖아. 어? 정신 바짝 차리고 앞만 보고 다 이제는 그거 하고 네가 열심히 벌어서 이끌어 나가란 말이야. 알았어?
네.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이해했냐고.
네, 이해했어요.
정신 차렸어 이제?
네.
차릴 거야?
네.
약속해. 이제 아무것도 안 할 거지. 이제 그런 짓 안 할 거지. 하지마. 힘들고 그러면은 여기 찾아와. 그 아저씨가 연락 오면 여기 찾아와. 어? 알았어?
네.
그 아저씨 전화번호 몇 번이니? 저 이름 뭐니? 내가 전화 지랄하게. 나 카메라 끄면 나중에 알려줘 너 진짜. 하지마. 네 부모 역할을 해주는 거야. 네가 이거 네가 부모한테 얘기할 수, 친구한테 얘기해, 누구한테 얘기할 수 있겠어? 어? 그러면 안 돼.
네.
알았지? 정신 바짝 차리고 그렇게 해서 가.
네.
알았지? 죽여버릴 거야 진짜.
네.
어? 또 궁금한 거 없어?
내 말 다 이해했고? 어? 내가 뭐라 그랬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라 그랬어? 어? 그리고 그리고 네 재능을 부리고 살으라고. 너 이것도 내가 봤을 때는 용돈 받고 따박따박 바꾸니까 이것도 안 해. 어? 네 재능을 부리지를 못하고 있다고. 하, 잘 살자 제발. 진짜 우리나라가 말세다 진짜. 알았지? 음, 화이팅하고 진짜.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답답해서 별의별 생각을 다 했는데 음, 조금 마음이 좀 가벼워졌고 선생님 말씀대로 정신 차리고 친구한테 가서 무릎 꿇고 사과하고 그리고 그냥 제 재능 살려서 앞으로 잘 살아가 보려고요.
조금 외람된 질문일 수 있는데요. 저희한테 사연 보내주셨을 때는 제 친구 아버님과 이렇게 적당한 이제 문자 메시지 정도만 주고받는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이렇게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조금 수위가 이제 높았던 게 사실인데 그게 사실이었나요?
네. 근데 그렇게 말하기 조금 선생님이 다 알아맞추실 줄은 몰랐어요.
어, 이런 관계가 되신 지 오래되셨나요?
아니요, 얼마 안 됐어요. 처음에는 그냥 정말 문자로만 하다가 그렇게 오래 안 됐, 안 된 것 같아요. 이, 삼 주?
좀 여러 가지로 만족스러운 점사는 되셨나요?
네. 진짜 혼자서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친구한테 그냥 사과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